항상 다리를 내미는 거 너무 잘하셔.
이제 아까는 너무 소극적으로 탔어.
우리 저기 방울이도 잘해요.
1등 합격을 못했잖아. 방울이 얘기도 하지 마라.
다리 내미는 거 잘해요. 아주 의정부에서도 싹 보여줘요, 우리.
아유. 방울이 얘기도 하지 마라. 너 사람 놀래 스타트도 못하고 뛰쳐나오고.
내년에 응원해드릴게요. <laughs>
도망가서?
의정부 화이팅! 의정부 화이팅!
우리 부천 어등이 그분은 처음 나온 거야. 됐다. 됐다. 됐어, 됐어.
잘 타신다.
화성인가? 앞에?
우리 부천 어르신 처음 나왔어.
예.
어? 어이, 처음 나온 지금 하지 말라고 그래.
나가면 안 되고.
체력이 되면 하는 거죠 뭐.
와우.
그냥 가세요. 가라고. 됐어.
5등 하시죠.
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.
아, 저기선 바람 불어. 형님,
아.
이분아 들어가, 이분아. 어어어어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넘어질 것 같아. 넘어지실 것 같아.
저 자리를 내주면 안 되지. 됐죠, 됐죠, 됐죠. 한 바퀴 남았나? 두 바퀴 남은 건가?
타는 거밖에 안 방법이 없어요. 타는 거밖에 방법이 없어요.
2등 할 것 같은데? 2등 할 것 같은데?
안 돼요. 아니요.
2등 할 것 같아.
2등은 의정부.
아니야, 2등 할 것 같아. 와, 1등 하겠어, 1등 하겠어, 1등 하겠어. 1등 할 것 같아, 1등 할 것 같아. 우와, 1등이야, 1등. 1등 할 것 같아. 보니까 제꼈어. 제낄 것 같아. 여기 막판인데? 제끼셔야지. 붙어만 가도 2등이야.
아유, 우리 어르신 큰일 났네.
이게 큰일 났네.
안으로 들어가, 안으로, 안으로. 아유, 우리 형님.
1등 하실 것 같아. 1등 하실 것 같아.
미치겠다.
1등 하실 것 같은데, 체력이.
아니요, 1등 못해요.
아니야, 체력이 1등 하실 체력이야. 지금 보니까. 아니야, 지금 1등 하실 것 같아, 보니까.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 아이고, 아깝다, 저거. 막판에서 못 치고 나간다. 치고 나가야 되는데.
아이고.
야, 3등이라도 잘하셨.